안녕하세요. 저는 미니카TV의 미니카입니다. 오늘 제가 눈이 와가지고 지금 야외에 나와 있는데 지금 제가 오늘 눈사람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다 눈이거든요. 네. 네. 어두워서 지금 화면이 좀 이상하게 나올 건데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일단 하체부터 만들고 올게요. 여러분들, 하체가 완성되었습니다. 지금 저 말고 여기 아무도 없기 때문에 제가 눈사람 굉장히 못 만들어요. 제 손에 비하면 손이 이 정도 좀 까매요. 이 정도예요. 제 손바닥만 해요. 작죠? 더 이어서 만들게요. 하체 좀 더 작게 해야 돼가지고. 네. 네, 지금 하체가 완성되는데 네, 아직 눈, 코, 입이 없어요. 네, 눈, 코, 입, 팔은 제 장갑을 할 거예요. 매우 큰 거죠, 그러면. 네. 그럼 마저 만들도록 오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지금 완성되는데 잘 안 보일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잠깐 뭔가 덩어리가 있죠? 제 손이에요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딱 덩어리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덩어리 두 개가 눈이고, 예, 여러분들 안 보일 텐데 화면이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코랑 눈, 입도 있어요. 여기 아, 정말 진짜 흐리네요. 여기 제 장갑도 있는데 화면이 흐려요. 네, 제가 그러면 숨은 반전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안 뽑아지네. 합니다. 저도 뽑기 무서워서. <laughs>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. 굉장히 짧죠? 끝! 바이바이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. 바이바이.